그리고 멤버십 100개를 드리고 있는 구독자 이벤트 중이니 댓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아이온2의 이제 필수가 되어버린 채집 컨텐츠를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기 추출로 되어 있는 채집 컨텐츠인데요. 이게 채집 시간이 많이 필요한 컨텐츠가 아니냐라고 하는데 1시간만 투자하면 만렙이 가능합니다. 이게 채집의 꿀팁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떤 지역에 채집을 할 거다라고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지역을 누르시고 지역 정보에 요런 게 채집물이 어떤 것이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채집을 하다가 일정 확률로 포코룬의 외형 꾸러미라는 것이 나오게 되고 확률에서 이제 외형 같은 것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더보스가 잡은 후에 오드가 나오는데 채집을 하고 나가시면 좋아요. 6개씩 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채집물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안젤리카 타라곤 같은 경우에는 비행, 체력, 정신 물약을 할 수 있습니다. 제작에 들어가신 다음에 어떤 것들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보시면 되는데요. 특히나 이제 비행, 체력, 그 다음에 요리의 각종 부표류는 어비스 시공쟁 때문에 잘 팔리는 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 비행 물약 같은 경우에는 인기템이기 때문에 안젤리카 타라곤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서 채집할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유리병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제 연금 재료로 해서 사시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바로 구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오리아르콘, 루비, 사파이어, 나무로는 주문서 제작, 그 다음 장비 제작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오드 같은 경우에는 오드 에너지, 데바니오의 결정, 그 다음에 장비 제작, 오드로 각 재료를 변환 가능합니다. 오드가 가장 상위 재료라고 보시면 돼요. 쉐리, 멜라킬리, 쿠쿠르, 코리올루스는 요리에 사용이 됩니다. 오드 같은 경우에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물질 변환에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오드를 이용을 해가지고 매주 이제 7개씩 만들 수가 있고, 이거는 던전을 7번의 보상을 더 얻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무조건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긴 해요. 그래서 이제는 필수적으로 이제 정기 추출 채집을 하셔야 되고요. 정기 추출을 진행을 하실 때 채집 스킬을 어떻게 찍냐, 능숙한 손놀림 같은 경우에는 성공 게이지를 높여주고 섬세한 손길은 실패 게이지의 증가량의 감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행운의 여신 같은 경우에는 위기의 순간 성공 게이지가 대폭 증가할 확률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공통 스킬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는 이게 맵에 요 보석이 어디에 있는지를 표시를 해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채집물을 2배로 획득하게 해주는 거. 그 다음에 감정사는 재료 등급을 다시 선택하게 해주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오드를 많이 하시는 상황이긴 하세요. 그래서 공통 스킬 같은 경우에는 레벨이 찍히는 대로 손놀림부터 찍어주시면 되고요. 전문 같은 경우에는 오드를 먼저 진행을 하신 다음에 본인이 원하시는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스킬 초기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제 언제든지 이렇게 이제 포인트만 있다라고 하면 공통 스킬과 전문 스킬을 다 찍어 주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좀 부담 없이 만렙만 찍으시게 되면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채집에 만렙을 달성을 하는 거는 초급에서 전문으로 승급하는 거는 30분 정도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승급 퀘스트는 빛나는 루비 채집이 나오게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디에서 많이 나오게 되냐면 환영신의 정원의 이제 키베를 오른쪽 정원의 동편 전망대로 가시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절벽으로 가시게 되면 루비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게 되면 이제 루비가 여러 가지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도 있고 이 밑에도 있고, 이렇게 루비 채집을 하다 보면 이게 빛나는 루비가 나올 때까지 계속 채집하시면 됩니다. 전문 달성 후에 30분에서 1시간 정도 채집을 하면 전문 50렙 만렙을 달성하고요. 이후에는 등급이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또 하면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장비 제작에 대해서도 또 이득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게 상위템 제작이 의외로 할만하거든요. 제작을 보시게 되면 이게 진용왕의 대검을 보통 많이들 하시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콤보가 발동이 4분의 1의 확률로 발동이 되고요. 그러면 이 상위 등급을 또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25% 확률을 발동시키면 또 상위 등급이 되고요. 진용왕의 대검을 만드시는 경우가 좀 있으신데 크로메드의 상위템이 나오기 전까지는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고요. 거기에다 25% 확률로 빛나는 진용왕의 대검이 나오게 되면 좀 오래오래 쓰실 수 있는 무기가 탄생하게 됩니다. 그 다음 거기다가 이제 PVE 피해 증폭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또 괜찮은 그런 장비이고요. 현재 2200템 레벨의 크로메드 무기 파밍 전까지는 진용왕의 무기 시리즈를 제작해서 많이들 끼십니다. 거래소에서 재료들을 사면 빠르게 만드실 수가 있으시고요. NC에서 최종템을 제작으로 만든다고 했기 때문에 채집 만렙을 달성을 해두게 되면 이 재료 대장의 레벨을 올리는데도 각종 재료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오드에 대해서는 물질 변환을 보시게 되면 날개를 만드실 수가 있으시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오드 에너지까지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오드 관련해서는 정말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주 수요일 오전 5시에는 초기화가 되니까 그 전까지 꼭 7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대바니에온의 결정 같은 경우에도 오드가 필요하고 상위 날개에서도 오드가 필요하기 때문에 정기 추출은 꼭 여기까지는 무조건 진행을 해 주셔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오드 채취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드를 채취를 하시면 되는데, 네, 이렇게 해서 외형 꾸러미까지도 나왔네요. 외형 꾸러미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래 아이템 중에 획득하게 되면 유일은 0.5%네요. 네, 이런 식으로 얻을 수가 있고요. 거기다가 이제 던전의 보상 얻을 수 있는 오드 에너지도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아이온2를 하실 때 재미있게 놀 수 있는 정보 톡방을 만들어 놨으니까 톡방에 들어오셔서 재미있게 이야기 나누시면서 게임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